안녕하세요. 오늘도 이야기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스무 살이 된 딸 수아가 제게 말했습니다. 엄마, 나 엄마 딸 아니래. 처음엔 장난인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수아가 꺼낸 종이 한 장 유전자 검사 결과지에서 친자 불일치라는 단어를 읽는 순간 제 세상은 무너졌습니다. 아무런 예고도 없이 이십 년의 세월이 한순간에 날아가 버린 것입니다. 그리고 더 충격적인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제가 낳은 아기는 아들이었고 대한민국의 재벌가에서 자라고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수아가 세 살 때 교통사고로 먼저 떠난 남편, 저는 혼자서 수아를 키워왔습니다. 새벽에는 식당에서 일하고 낮에는 청소일, 밤에는 대리운전으로 생계를 유지했습니다. 힘든 일상 속에서도 수아는 제 세상이었습니다. 수아의 웃음, 첫걸음, 그 모든 순간이 제 삶의 이유였습니다. 수아는 저와 함께 힘든 시간을 견뎌냈습니다. 우리는 서로가 서로의 유일한 가족이었습니다. 수아가 초등학교에 입학할 때면 커플룩으로 맞춰 입고 함께 손을 잡고 학교에 가곤 했습니다. 수아의 친구들이 부러워하는 엄마와 딸의 관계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재벌가에서 온 남자가 저를 찾아왔습니다. 정장을 입고 차가운 눈빛으로 이십 년 전 병원에서 아이들이 바뀐 것 같습니다라고 말했습니다. 미리 수아를 만나 디엔에이 검사를 했었던 것입니다. 저는 그 자리에서 얼어붙는 줄 알았습니다. 이야기의 전말은 이렇습니다. 국내에 이름만 대면 다 아는 재벌가의 장남이 집안에서 결혼을 반대하는 여자친구가 있었고 아이를 가지면 결혼을 허락해 줄 것이라고 믿고 여자친구와 아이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뱃속의 아이는 딸이었고 지방의 작은 병원에서 병원 측과 모의하여 아이를 뒤바꾼 것입니다. 이십 년 전 같은 병원에서 태어난 두 아이. 그날은 폭우가 쏟아지던 밤이었습니다. 저는 고통 속에서 아들을 낳았고 그와 동시에 재벌 장남의 딸이 태어났습니다. 그러나 병원은 당시 작은 화재 사고로 전산이 마비되었다는 핑계를 댔고 혼란 속에서 아이들의 팔찌가 바뀐 것처럼 꾸몄습니다. 나중에 이 일이 알려지더라도 빠져나갈 구멍을 만들었던 것입니다. 재벌 장남은 아들을 낳았다는 거짓으로 원하는 결혼을 했고 우연히 재벌의 차남이 형의 아들이 친아들이 아님을 눈치를 채고 이를 빌미로 상속을 자신과 아들이 지분을 유리하게 하려고 하자 장남은 자신의 혈육을 되찾으려 수소문하여 수아를 찾았던 것입니다. 재벌가는 수아를 원래 자리로 돌려놓자고 했습니다. 그러자 수아는 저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엄마, 난 그곳으로 가고 싶어. 그 눈빛은 차갑고 단호했습니다. 나는 원래 그곳 사람이잖아. 그 말은 저를 깊이 찔렀습니다. 결국 수아는 재벌가로 떠났습니다. 저는 그 아이를 붙잡지 못했습니다. 엄마라면 수아의 행복을 막을 수 없으니까요. 그리고 앞으로 재벌가에서 어떻게 살아갈지 상상하면서 걱정이 되었습니다. 부디 잘만 살아다오 마음속으로 기도했습니다. 며칠 뒤 재벌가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친어머니로서 아들 한번 만나보시죠. 대저택의 거실에서 만난 아들의 이름은 도현이었습니다.
편안한 추리닝 차림이었지만 어딘가 모르게 고급스러웠습니다. 그 눈빛은 저와 닮았으면서도 냉정했습니다. 아들이 입을 떼며 한 첫마디. 저 솔직히 좀 불편해요. 그 말은 저를 더욱 아프게 했습니다. 이십 년이라는 시간이 저를 타인으로 만들었습니다. 그 순간 차가운 현실이 저를 감싸왔습니다. 한 남녀가 사랑의 결실을 맺고자 벌인 일이 두 아이의 인생을 마구 흔들고 있는 이 현실이 가슴 아팠습니다. 그들은 죄책감이나 있을까요? 아들은 집을 떠나 유학을 하기로 했다고 했습니다. 물론 유학 경비 일체를 재벌가에서 해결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제가 그렇게 해주지 못할 테니 그나마 다행이라고 해야 하나요? 수아는 재벌가의 일원이 되어 상속자의 삶을 배우고 있다고 했습니다. 대저택의 화려한 삶과는 대조적으로 제가 겪었던 힘든 일상은 이제 과거의 일로 치부되었습니다. 수아는 저를 바라보며 엄마, 이제는 저의 진짜 삶이 시작된 것 같아요 라고 말했습니다. 곰곰이 생각해보니 이상한 점이 있었습니다. 병원의 화재는 단순한 사고가 아닌 것 같았습니다. 왜냐하면 아이를 낳고 입원했을 당시 불이 났는 줄도 모를 만큼 큰 화재가 아니었으니까요. 큰 불도 아니고 아주 작은 불이었는데 전산이 마비되었다는 것과 재벌 회장의 며느리가 딸이 아닌 아들을 원했다는 소문이 돌았다고 했습니다. 저는 병원 옛 직원들을 찾아다녔고 충격적인 진실을 발견했습니다. 한때 병원 원무과 직원이었던 여자가 말했습니다. 생각해보세요. 재벌가에서 왜 이런 지방의 병원에서 애를 낳겠어요? 그리고 그 무렵 거액이 입금이 되었었어요. 화재 사고도 쓰레기통에서 난 아주 사소한 불이었는데 불이 크게 난 것처럼 소문이 났더라니까요. 여기까지 들으니 아이들을 바꾼 건 사고가 아니라 의도적인 선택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일은 병원 측의 실수로 생긴 일이 아닙니다. 여기까지 생각하자 더욱 분노가 치밀었습니다. 수아는 재벌가로 가면서 집안의 분위기와 사람들의 오고 가는 말 속에 이상한 점을 수상히 생각했습니다. 수아는 아버지에게 모든 진실을 말해달라고 했고 아버지는 병원과 모의한 부분을 빼고 수아에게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하지만 수아는 의문점이 한두 가지가 아니었습니다. 수아는 길러준 엄마에게 이야기를 했고 길러준 엄마는 자신이 알고 있는 일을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수아는 앞뒤의 정황을 맞추어 보았습니다. 결혼을 반대한 할아버지를 설득하기 위해 혼전 임신을 한 아버지와 어머니. 그렇지만 아들이 아닌 딸임을 알고 아기를 바꾼 사건. 하지만 이것이 밝혀지자 상속을 유리하게 하기 위해 다시 자신을 데려오기로 한 이야기가 이 사건의 전말이었습니다. 수아는 힘이 모두 빠져나가는 것 같았습니다. 자신은 그저 상속의 도구밖에 안 된다는 사실, 그동안 자신에게 했던 아버지 어머니의 말과 모습이 가식이라는 생각에 역겨움이 밀려왔습니다.
수아는 생각했습니다. 여기는 사람보다 돈이구나. 가족에도 부성애 모성애도 없는 그런 사람들이란 말인가. 수아는 고통스러웠습니다. 그렇다면 자신도 가만히 있을 수만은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녀는 내면의 복수심을 키우며 재벌가의 일원이 되기로 결심했습니다. 재벌가의 권력구조, 그들의 약점, 그리고 가족 간의 갈등을 분석하며 수아는 자신만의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녀는 재벌가의 상속자로서 자신이 누릴 수 있는 권력을 극대화하고 언젠가 그들을 배신할 날을 기다렸습니다. 그녀는 그들의 비밀을 하나씩 수집하며 복수를 위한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수아는 겉으로는 완벽한 후계자처럼 행동합니다. 수아는 아버지에게 기업의 변화를 위해 이미지를 새로 구축하자며 환경보호와 사회적 기여도를 확충하고 청년 친화 이미지를 구축하자며 설득했습니다. 아버지는 수아의 현명함에 놀라워하며 경영에 적극 반영합니다. 그러면서 수아에 대한 신뢰가 높아졌고 경영에 적극 참여시켰습니다. 회사의 이미지가 좋아지며 매출이 늘고 주가는 상승했습니다. 투자자들은 말합니다. 젊은 피가 들어오니 기업이 달라질 거다. 하지만 그때 이미 수아는 해외 헤지펀드와 접촉 중이었습니다. 수아는 해외 법인을 통해 차명 투자회사를 설립합니다. 겉으로는 관련 없는 외국계 펀드. 그 펀드가 수아 회사의 기업 주식을 대량 공매도합니다. 주식이 떨어지면 수익을 얻는 공매도 말입니다. 시장은 아직 모릅니다. 수아는 내부 정보를 알고 있습니다. 그 정보의 증거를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과거 분식회계 정황, 병원 바꿔치기 의혹, 오너 리스크 자료. 그녀는 모든 자료를 한 번에 터뜨리지 않습니다. 삼 단계로 나눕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의 익명 제보, 경제 전문 기자에게 내부 고발, 금융감독원의 자료 발송, 하루 간격으로 기사 터짐, 첫날 마이너스 팔 퍼센트, 둘째 날 마이너스 십칠 퍼센트, 셋째 날 하한가, 투자자 패닉, 신용 반대 매매가 쏟아졌습니다. 주가가 바닥에 닿았을 때 해외 펀드가 포지션 청산, 수익률 이백팔십 퍼센트, 수아 개인 몫 추정 수익 약 천이백억 원. 회장이 수아를 불러 묻습니다. 너냐? 수아는 조용히 말합니다. 전 여기서 배운 대로 했을 뿐이에요. 자신의 이익이 가족보다 우선하잖아요. 회장님은 할 말을 잃었습니다. 한동안 수아를 노려보더니 나가라는 듯 손을 휘저었습니다. 주식이 저점을 찍을 때 수아는 다시 주식을 매수해서 자신의 지분을 높여 경영권을 차지합니다. 모든 걸 원하는 대로 했지만 수아에게는 돌아가면 반기는 것은 차가운 집과 냉랭한 분위기의 식구들 뿐이었습니다. 그녀는 길러준 어머니의 집으로 돌아가기로 했습니다. 통장엔 천이백억. 그러나 표정은 비어 있습니다. 복수는 성공했지만 마음은 공허합니다. 결국 재벌가는 수아의 계획에 의해 무너지고 그녀는 새로운 시작을 맞이하게 됐습니다.
수아는 자신의 정체성을 찾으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이제는 과거의 아픔을 극복한 강한 여성이 되려고 합니다. 호시탐탐 자신의 자리를 노리고 있는 가족들이 있으니까요. 여러분이라면 어떤 선택을 하셨을까요? 가족보다 돈과 권력이 더 중요할까요? 그리고 수아의 복수는 과연 정당한 것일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